안녕하세요, 어르신. 오늘은 몇 월 며칠일까요? 네, 지금 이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답니다. 순금보다 귀한 지금 우리 어르신들 저와 함께 신나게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기타 부기 노래에 맞춰서 악기 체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악기 체조를 하기 전에 네 가지 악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악기를 우리 어르신들 한번 맞춰보세요. 자, 첫 번째 악기는요. 열 손가락을 이용해서 건반을 누르면 소리가 난답니다. 열 손가락을 이용해서 건반을 누르면 소리가 납니다. 어떤 악기일까요? 네, 맞습니다. 피아노입니다. 피아노. 자, 두 번째 악기요. 두 번째 악기는 쿵, 짝, 쿵, 짝, 쿵, 쿵, 짝, 짝, 쿵, 쿵, 짝, 짝. 네, 어떤 악기일까요? 네, 맞습니다. 어르신, 북이에요, 북. 자, 세 번째 악기 갑니다. 세 번째 악기는요. 입으로 불면 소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손가락을 움직여서 음률을 나타내는데요. 어떤 악기일까요? 네, 피리입니다. 피리. 자, 마지막 네 번째 갑니다. 네 번째는 한 손은 선을 잡고 한 손은 선을 튕기는 동작을 하는 악기인데요. 어떤 악기일까요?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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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가. 네, 맞습니다. 기타입니다. 지금 피아노, 북, 피리, 기타. 네, 네 가지의 악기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시간 기타 부기 노래에 맞춰서 신나게 악기 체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털어주세요. 자, 우리 어르신 어깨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으쓱, 둘, 셋, 넷, 손 털고. 자, 한 번 더 어깨, 으쓱.
손 털고 둘, 둘. 피아노부터 갈게요. 시작.
인생이란 무엇인지 청춘은 즐거워 피었다가 시들으면 다시 못 필 내 청춘.
크게 원 그리시면서 한 바퀴 돌고. 자, 북 쳐보겠습니다. 쿵!
마시고 또 마시어 취하고 또 취해서 이 밤이 새기 전에 춤을 춥시다.
쿵! 반대손 쿵! 쿵! 자, 양손 같이 쿵! 짝! 쿵! 짝! 기타랍니다. 기타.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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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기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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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기 기타 부기.
멋있게. 네, 잘하셨습니다. 손 털고 틀틀. 자, 어깨도 한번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 번 더. 손 틀틀. 어깨. 하나, 둘, 셋, 넷. 손, 둘, 둘. 자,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이란 무엇인지 청춘은 즐거워 한 번 가면 다시 못 올 허무한 내 청춘.
열 손가락을 다 움직여주세요. 자, 이번에는 피리 불어보겠습니다.
마시고 또 마시어
몸도 좌우로 왔다 갔다.
취해서 이 밤이 새기 전에 춤을 춥시다.
자, 멋지게 기타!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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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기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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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기 기타 부기.
손 털고. 자, 마지막까지 힘내셔서 어깨 쓱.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손 털고. 네, 어르신. 악기 체조를 저와 함께 해보았는데요. 즐거우셨나요? 네, 어르신. 나쁜 일을 생각하면 나쁜 일만 생기고 좋은 일을 생각하면 좋은 일들만 생긴다고 합니다. 자, 나쁜 일은 X, 좋은 일은 O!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보실 거예요. 다시 한번 더. 네, 우리 어르신. 자, 나쁜 생각은 X, 좋은 생각은 동그라미. 한 번 더 할게요. 나쁜 생각은 X, 좋은 생각은 머리 위로 동그라미. 네, 우리 어르신들 좋은 일만 생각하시고요. 오늘도 저와 함께 운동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